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의 대표원장 최기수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앤이 치과 대표원장 이정아입니다.
저희 유튜브 자주 들어가서 보시나요, 원장님?
네, 그럼요. 맨날 조회수 보고 맨날 구독자 수 느는가 보고.
되게 집착해요, 그런 거에.
네, 저는 은근히 소심해서 그런 거 되게 많이 봐요.
<laughs>
네.
원장님, 지금 제일 저희 쇼츠 중에 제일 핫한 영상이 뭔지 아세요?
아까 그 디지피디가 그랬잖아. 보철물 교체 영상이라고.
오, 원장님 뭔지 아시죠? 조회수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 육만 회를 넘었어요.
아, 그래요?
오, 역시 항상 대박은 보철과에서 난다니까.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일반적인 어떤 증상 중에 하나니까 아마 관심이 많으시겠죠?
그렇죠?
네.
그렇다면 저희가 또 이렇게 시청자들이 원하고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주제 해야겠습니까?
네.
아니겠습니까?
아, 뭐 하면 좋죠. 설, 그,
그래서 오늘은 그 보철물을 언제 바꿔야 되는지, 어떤 증상이 일어났을 때 보철물을 바꿔야 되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장님, 어떠한 증상, 그러니까 내 눈에 뭐가 보였을 때 아, 망했다고 이제 가야, 치과를 가야 됩니까?
네. 보철물 교체로 빵꾸 났을 때,
네.
아, 빵꾸가 뭡니까?
펑크,
구멍. 네.
홀, 홀이 생겼을 때.
네.
아니, 이빨에 구멍이 생길 수가 있다고요?
그쵸. 보철물이 금 같은 거는 딱딱한 걸 씹거나 이악물기 이런 게 있어서 그때 이제 빵꾸가 뽕 나요. 그때는 바꿔야죠.
근데 구멍 나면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확률로 구멍 난 밑으로 계속 이제 침이 들어가고 음식물이 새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속에는 내 치아가 있잖아요. 그러면 신경치료된 치아들은 아픈 걸 모르거든요. 그런데 안에서는 다 썩어요. 이거 무조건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부의 치아가 다 삭아요.
맞아.
녹아버려. 그래서 결국 이를 뽑게 됩니다. 작은 구멍 하나가 홍수를 일으키는 거하고 똑같죠. 그거 무조건 교체해야 돼요. 이를 씌웠는데 처음에 안 시렸어? 그냥 몇 년 됐는데 갑자기 막 시려져? 그러면 그건 틈이 어딘가 있다는 거죠. 이거 무조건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시린 게 좀 증가가 되면 이제 과민하게 시려지게 되면서 신경치료를 하게 된다거나 또는 그 밑에 충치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반드시 교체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검게 보여요, 검게 보여요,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살아있는 치아가 검게 변하는 경우는 별로 없어요. 근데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약간 어둡게 치아 뿌리가 색깔이 변색이 되거든요. 그 상태에서 뿌리를 덮어주는 잇몸이 내려가니까 검게 변한 뿌리가 보이는 경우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신경치료를 안 했어. 그러면 치아 뿌리가 색깔이 안 변하거든요. 근데 갑자기 세월이 흐를수록 어둡게 잇몸 라인이 어둡게 변한다. 그러면 그것은 크라운 자체가 완전 도자기가 아닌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보통 피에프엠이라고 해서 금속과 도자기 이중구조로 된 거 옛날에 많이 했거든요. 요즘은 그렇게 많이는 안 하고 요즘은 뭐 세라믹, 지르코니아 이런 걸 해서 완전 비금속으로 하는데, 예전에 그런 금속과 도자기가 이루어져 있는 피에프엠을 했을 때 금속의 입자가 한마디로 약간 녹이 슨다고 할까? 입자가 방출된다고 할까? 금속 입자가 흘러나가요. 그러면서 잇몸을 약간 검은색으로 타투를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약간의 문신처럼 만들어요. 변색을 일으키죠. 그러면 그때는 시리진 않지만 검게 변했어요. 이제 이런 경우가 생기죠. 그때도 역시 크라운을 교체를 해야 됩니다. 말이 되게 길었는데 아무튼 좀 이해가 가실지 모르겠네.
이해가 가셨습니까, 원장님?
그쵸. 아니, 저, 저 치과 의사인데 초청 인사처럼 앉아있는 <laughs> 비전문가들도 이해하는 건데, 근데. <laughs>
근데 솔직히 이게 구멍 나면은 너도 나도 다 올 거잖아요, 치과를.
음, 그렇죠.
사실 구멍 났는데 치과 안 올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시리고 하는데 안 올 사람이 어딨어요.
어, 그럼요.
보철물이 뭐 틈이 있던지 뭐 해서 시리면 안 올 사람이 어딨어요.
예.
다 있는데 약간 그런 쪽으로 얘기해 주세요. 그 예방적인 측면에서 바꿔야 되는 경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냄새 나면 바꿔야 돼요. <laughs> 냄새 나면.
음, 맞아, 맞아.
어,
스케일링을 깨끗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뭔가가 냄새가 난다. 근데 이제 어디 보자 하고 이렇게 보면 어딘가에 반드시 이렇게 틈이 있고 거기에 잇몸과 치아와의 단차, 경계 부위가 좀 있어요. 그럼 거기에 미세하게 플라그가 끼게 되죠. 그래서 이 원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나만이 느끼는 뭔가 냄새가 난다.
맞아.
그런 경우에는 크라운을 바꾸는 게 필요합니다.
뭐 보철물 교체 얘기하니까 하는 말인데 이정아 원장님께 좀 여쭤볼게요.
네.
솔직히 진짜 최기수 원장님 맨날 그러거든요. 보철물의 수명은 없습니다. 관리만 잘하면 평생도 쓸 수 있습니다. 이십 년도 쓸 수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거는 정말 유토피아적인 마인드고 제가 봤을 때 저거 안 된다라고 보거든요, 원장님. 솔직히 한 얼마 정도 쓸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십에서 십오 년?
십오 년? 오, 좋죠. 평균적으로 하면 그것도 굉장히 긴 기간이에요.
음, 그럼 칠, 팔 년?
저가 그제 애매하죠. 근데 이제 저는 진료할 때 이제 보철과다 보니까 이제 몇 년이 지나면 크라운을 바꿔야 되나요? 라고 만약 물어본다면 통상적인 기간이 있나요? 하면 남들은 다 십 년이라고 얘기하지만 꼭 그건 전부는 아니에요. 십 년이 됐지만 그 크라운을 다시 한번 검사를 했을 때 아무 문제가 없다면 앞으로 십 년을 더 잘 쓸 수 있도록 노력하면 됩니다. 근데 검사를 했는데 의사가 딱 보기에 고쳐야 될 몇 가지가 있다면 그때는 여지없이 그냥 바꾸게 되겠죠. 근데 그게 보통 오 년은 지나야 된다.
질문, 질문 있습니다. 세상에 귀찮은 거 힘든 게 얼마나 많은데 내가 이것도 몇 년 더 쓰겠다고 노력을 해야 되냐, 나 그냥 막 쓰고 쿨하게 빨리빨리 바꿀란다, 이렇게 해도 치아 건강에 문제는 없나요?
아, 물론 그러면 또 새로운 걸 하니까 오늘부터 일 일 하고 또 새로운 크라운과 함께 행복하게 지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크라운 제거하면 또 치아가 많이 사-, 손상당할 거라는 걱정들을 많이 하세요. 이를 더 깎아내는 거 아니냐. 근데 대부분은 이제 특수한 기계들을 이용해서 크라운은 일종의 모자하고 똑같아요. 모자를 쓰고 있지만 겉에서 기계가 모자만 살짝 잘라내는 거죠. 머리 안 다치게 모자만 딱 분리시켜서 버리는 거죠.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치아의 손상이 많이 가지는 않아요.
근데 아까 심미적인 부분 말씀하셨는데 보철물을 쓰다 갈아주면 확실히 좀 예뻐 보이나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의 잇몸에 맞추니까요. 가장 정확한 크라운이 다시 나오죠. 그 기술도 계속 발달을 하기 때문에 아무튼 뭐 십 년 전의 보철물에 비하면 지금 보철물의 어떤 아름다움 또는 정확성은 그럼요.
광택부터가 달라.
쉽게 말하면 때깔이 다르죠. 음.
볼 수 있을까요?
아, 예. 뭐 사실 네.
오, <laughs> 망설임.
이해하시기 편하게 앞니로 준비를 했는데 이분도 뭐 약 오 년 이상 십 년 정도 된 보철물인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잇몸 라인이 까맣게 보인다는 거죠. 이상하잖아요. 치아는 멀쩡한데. 그러면 보통 내부에서 뭔가가 검게 변한 게 있으니까 밖으로 투과돼 보이는 거예요. 뜯어보면 내부가 까맣게 변한 그 무언가가 있을 겁니다. 한번 뜯어볼까요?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옛날 보철물을 뜯어요. 그러면 예전에 신경치료를 하셨고 미세한 틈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이제 이 부위가 이제 썩는 거죠. 그러니까 까맣게 비쳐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 충치 치료를 다시 하고 다시 정확하게 잇몸 라인에 밀폐를 시키죠. 이렇게. 치아 잇몸 라인은 다르지만 이분의 잇몸이 원래 이러니까. 그러면 지금은 아까 여기가 굉장히 까맣게 보였었지만 지금은 이제 그 검은색이 사라졌죠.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사진이 좀 어둡게 나왔네요. 두 번째 비슷한 케이스인데 여성분이죠. 이분은 이제 정말 십 년 이상 된, 정말 깨끗하게 잘 쓰고 있는데 어느 날 갑자기 검은색 라인도 보이고 잇몸도 막 변하고 그래요. 그러면 이분은 이제 내부에 신경치료를 했기 때문에 잇몸이 조금씩 붓고 물러나면서 생기는 문제들이에요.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깨끗하게 잇몸 치료를 하고 크라운을 정확하게 맞추죠. 그럼 이제 잇몸 색깔도 좀 분홍 색깔로, 핑크 색깔로 이제 변했죠. 뭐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하면 자연스럽고, 이전에 그 보철물의 구현을 보면 뭔가 이렇게 인공적인 치아 같잖아요. 내 치아 같지 않고 좀 하얗고 회색이고, 기술이 예전에는 이 정도 기술밖에 안 됐던 거지만 좀 더 이제 세밀하게 기공 기술을 잘 활용하면 이제 자연스러운 색깔을 구현할 수 있죠.
원장님, 근데 이게 또 보철물이 한두 푼 하지 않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게 문제죠.
그러면 다시 갈아야 될 때가 왔어요. 다시 가면 좀 싸게 해주시나요? 아니면 우와!
어, 그런 거 있어요. 똑같죠. 네.
차, 차 새로 바꾼다고 생각해봐요. 다시 사면 더 싸게 해주나요?
오.
그럼요. 신발, 신발을, 나이키 신발 샀는데 닳았다고 다시 나이키 또 사면 뭐 나이키에서 싸게 해주나요? 그래서 이렇게 많은 비용이 들잖아요. 그래서 제가 저희 환자분들께는 보철물을 잘 세팅하고 나서는 정말 오래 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정말 많이 알려드리고 서류도 드리고 막 이러거든요. 대표적으로 잇몸 칫솔질, 스케일링을 일 년에 두 번, 뭐 질기고 딱딱한 거 피하시고 등등등등 관리 잘해서 이 보철물, 특히 최 원장의 작품은 정말 십 년이 아니라 이십 년, 삼십 년 쓸 수 있도록 환자분과 저와 커뮤니케이션을 잘하기를 저도 원합니다. 맞지요, 이 원장?
그렇죠.
네, 멘트 한번 하시죠.
<laughs> 아니, 너무 말을 많이 해서 내가 할 말이 없는데, 어쨌든 첫 번째 보철물을 안 만들게끔 구강관리를 잘하자. 그리고 부득이하게 생겼다고 하면 그거를 최대한 길게 길게 잘 써서 깔끔하게 유지하자. 이런 주의입니다.
맞아요. 치과 치료비 비싸니까요. 우리 절약하는 마음 열심히 잘 관리해서 오래오래 써보도록 합시다. 오늘도 유튜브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